할렐루야. 오늘은 사무엘하 이 장입니다. 이 장 일 절부터 칠 절입니다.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이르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을 데리고 그리로 올라갈 때 또 자기와 함께한 추종자들과 그들의 가족들을 다윗이 다 데리고 올라가서 헤브론 각 성읍에 살게 하니라. 유다 사람들이 와서 거기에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의 왕으로 삼았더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을 장사한 사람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다 하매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들을 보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그를 장사했으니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너희가 이 일을 하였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은혜와 진리로 너희에게 베푸시기를 원하고 나도 이 선한 일을 너희에게 갚으리니 이제 너희는 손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할지어다. 너희 주 사울이 죽었고 또 유다 족속이 내게 기름을 부어 그들의 왕으로 삼았음이니라 하니라. 아멘. 다윗은 사무엘을 통해 왕으로 기름 부음 받습니다. 사울도 사무엘도 없는 마당에, 그리고 요나단도 없는 마당에 이제 그가 왕으로 등극, 등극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요. 그러나 다윗은 스스로 왕위에 오르지 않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기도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헤브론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지요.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이르되 어디로 가리이까? 헤브론으로 가라. 그러자 유다 사람들이 와서 그를 왕으로 추대하게 되지요. 사 절에요. 유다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의 왕으로 삼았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윗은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만큼만 갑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하나님보다 앞서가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이끄시는 만큼 가야 되지요. 그때 가장 평안하고 형통한 길로 가게 됩니다.
사울의 군사령관 아브넬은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왕으로 추대하게 되지요. 팔 절 구 절에 말씀합니다. 나라는 둘로 나누어서 다윗이 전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까지 칠 년 반을 지내게 되지요. 양측의 군대 수장인 아브넬과 요압은 서로 힘겨루기를 하게 됩니다. 십사 절에요. 그러나 다윗의 신복인 요압의 군대가 겨루기를 해서 이기게 되죠. 그런 사이 많은 젊은 군인들이 희생당하게 됩니다. 십육 절에 각기 상대방이 머리를 잡고 칼로 상대방의 옆구리를 찌르며 일제히 쓰러진지라 이렇게 말씀하죠. 요압의 동생 아사헬도 아브넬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이십삼 절에 그가 물러가기를 거절하며 아브넬이 창 뒤끝으로 그 배를 찌르니 창이 그의 등을 꿰뚫고 나간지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브넬의 요청에 따라 요압이 휴전을 선언함으로 싸움이 막을 내리게 됩니다. 다윗의 신복은 아사헬을 포함해서 이십 명, 아브넬의 부하들은 삼백육십 명이 죽었습니다. 대규모 전쟁에 비하면 몇 명 안 되는 수이긴 하지만 그들을 잃은 가족은 세상 전부를 잃어버린 것과 마찬가지죠. 성도는 힘자랑, 돈자랑, 능력자랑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세상의 자랑이지요. 세상의 자랑은 이처럼 피를 불러옵니다. 성도는 언제 어디서든 하나님을 자랑하고 경건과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자랑해야만 하죠. 그런 저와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하나님, 우리가 너무 서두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시는 만큼 나아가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사람들과 같이 힘 자랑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히려 하나님을 자랑하고 복음을 자랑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